이 아름다운 하지원이 마음 또한 아름다웠으니. 시작은 짠한형 1편 이효리가 정호철의 결혼식에 축가 제안을 하면서 시작된다. 신동엽이 사회를 보고 이효리가 축가를 맡기로 했지만 말이 나온 것이 확정은 아님. 지원이가 주례를 맡아줬으면 좋겠다는 신동엽의 생 100% 장난. 짠한형 신동엽이 장난치려고 은근슬쩍 꺼낸 말. 술에 80% 취해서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하지원. 뒤늦게 너무 진지해져 버려 취소시키려는 신동엽.
가장 특별한 주례 선생님을 모시려 합니다. 오늘의 주례 선생님, 하지원 선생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laughs> 정호철 군과 이예지 양의 주례를 맡은 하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날 하지원은 뻔한 주례가 아닌 정말 감명 깊은 하지원만의 주례로 모두를 감동시켰다는.